사실 병력장에도 끝나는 상황이거든요.
맞습니다. 병력 근데 거기에서 더 아픈 걸로 반응을 해줬다라는 거.
빼고 김호고요.
마운트?
이거 기살로 안 때릴 수도 있어요. 기살 확정인데 아 그래도 때리네요 이번에는.
아우 정확한 심리. 이런 거 패턴 유저들은 그게 문제고 지금. 오!
그렇죠. 와 이러면
이 라운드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파괴됐습니다.
깨버렸어요.
아 부숴버렸어요. 자 이거 딜케 병력장
이번엔 반대로 또 깨고요. 병력장으로.
자 발코니 브레이크까지 가나요?
이거 또 깰 수 있어요.
Justice
와!
병력장!
병력장 또 썼고요. 어디 가요?
어디로 가는 겁니까? 자 이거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이러면 한 대 맞으면 죽습니다. 터널 맞아도 죽고요. 기와 맞아도 죽고요.
아!
이거 한 번 잘 질렀는데 이번엔 반대로 poltan 선수가 질렀고요.
이거 레드 넣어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서 아, 레드 할 거예요. 여기서 레드 심리전.
레드!
콤보 잘 때리면 끝나죠.
레슬러는 역전승이 가장 짜릿하죠.
레드를 하는 척하면서 해준 것도 좋거든요. 레드!
레드! 자 이거 발코니까지 가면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발코니 깨고요.
깨고요.
이러면 잡고
다시 한번 역심리 와!
자이언트 마무리.
결국 마지
탈출 위해서 지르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어? 어?
이러면 벽 밑으로 깨지고 이거 짠 쏜 다음에 날리기 당합니다.
드라이버.
때려주고 박장자 때리고
잘 때렸어요. 너무 아파요. 자 아리킥 엘보 기타 잡기 피하고
자, 로 레이저 그래도 그래도 데미지 많이 줘봐요.
네, 원겐 내지는 웨이브 한 다음에 더블 어퍼.
왜 오르게 한번 질 것 같아요.
더블
날아! 날아가면 오르게 질 것 같거든요.
이제 대등해요. 대 와! 승룡권! 그런 거죠.
원원 왼어퍼.
아, 오찌.
이러면 데미지 많이 셉니다. 벽 보내고
바로 앞에서 마운트. 자 그럼 왼손이야 오른손 오른손. 아, 아, 그 습관이에요. 왜냐면 저번 대회에서 왼손을 많이 써서 다시 오른손이 확률이 있어요.
다시 마운트.
오른손이잖아요. 이게 도토링이에요.
그렇죠.
오른손이 너무 열리잖아요.
어, 다시 마운트 마운트 마운트.
마마마 하단 다시 한번 one one.
마마마마. 어, 다시 one two.
하지만 one two 크크크크 크크크.
다시 one two 크게 와!
도토링이 결승으로 갑니다.
옆차기. 하이킥.
아, 저렇게 느린 기술을 생으로 낼 수 있다는 건 서로의 긴장감, 날이 서 있다는 그 검격이 보이네요.
이거 횡실 오른발 조심해야 되고 다시
아 이거 콤보 한 방
때려주고 하단.
저 기술로.
그렇죠. 더 횡실 있죠. 이러면서 다시 한번 질보.
자 하단.
우와!
이걸 골렘 숄더로.
와 이거 대단한데요.
이거 거의 죽어요.
이러면 살짝 남고 다시 전질보.
뚱, 따 한 대, 박
레드!
오!
이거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나죠 이러면. 와.
아 이걸 견디고 레드 밀어낸다고요?
와, 선수.
오 이거 발코니 깨지고
다시 전질보. 이거 중요해요. 자리 바꾸고 자리 바꾸는 기술이에요.
네, 발코니는 안 깨져요 이거는. one one.
다시 전질보.
이러면 모아서 이제 가불 정도 써도 모아요.
일부러 또 자리 바꾸고요.
네, 발코니로 가요. 발코니 깨주고 싶어요.
아!
콤보 마무리 되면서